안녕하세요. 소밍입니다. 뭐 날씨가 갑자기 갑자기 확 가을 날씨가 돼가지고 바다라 그런가? 일단은 제가 검색을 좀 해봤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좀 먹기 좋고 좀 창가 쪽에 앉을 수 있고, 근데 창가 쪽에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가 쪽에 자리가 있는 곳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어, 추워. 와. 오이도 감성. 네. 아. 사장님 혹시 창가에 자리 남았어요?
창가에 자리가
없어요?
이 호점으로 가면 몰라도.
어, 이 호점은 어디 있어요? 저 오늘 어제 너무 더워서 속에 반팔 입고 왔단 말이에요. 오늘 불 앞에서 먹을 거라 더울 줄 알고 속에 반팔 입고 왔는데 여기 너무 추워. 네, 저 혹시 저만 먹는 거 좀 찍고 가도 돼요?
개인 방송 아니야?
개인 방송 아니고 MUTUBE. 네. 아, 아예 안 돼요?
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요즘 먹방, 먹방 생각하니까 잘 좀 해줘요.
아. <laughs> 와. 우와. 내 자리. 우와.
칼국수도 있고.
이거 어떻게 먹지, 보통?
이거 이거는 혼자니까.
아, 아, 이렇게도 파는구나. 그러면 저는 저 일단 가리비 소자로 그러면 하나 하고 참이슬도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양이 어마어마하다. 이거 사라다인가요? 사라다랑 파인애플이랑 콘 샐러드랑 브로콜리랑 이거 완두콩인가? 이게 절임, 절임 친구들이랑 번데기 이렇게.
네, 서비스.
우와, 치즈예요?
응.
헉, 감사합니다.
이거 여기다가 절반 넣고 끓여 먹어도 돼.
오, 네. 와, 근데 소가 원래 이렇게 많아요? <laughs> 우와, 감사합니다. 네. 조개도 조개인데 이 가리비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그래, 이게 속에 반팔을 입고 오길 잘했다. 이게 딱 조개구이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이제 알거든요. 불 앞에 있으면은 이 조개구이 불은 진짜 뜨거워서 힘들어요. 그래서 밖에가 이제 겨울이라고 속에까지 겨울옷을 입고 오면은 이제 같이 쪄지는 거지. 이 구이들이랑 함께 쪄지는 겁니다. 와, 좀 무서운데? 어, 잠깐만, <laughs> 좀 무서운데? 네, 장갑을 원래 주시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이거 빡일 수가 없네. 이따, 이따가 살짝만 어디다가 버리지? 일단 국물 조금씩 따라주고. 우와, 입 벌린 친구들은 근데 이게 다른 거는 다 너무 좋은데 이 튀기는 게 무서워. 좀 국물 나오고 튀겨진 애들은 이렇게 뒤집어가면서 익혀줄 거예요. 저 미쳐봤다. 으, 잠깐만, 빈속에 일단 짠. 와. 음. 아, 와사비 좀 풀고. 이게 혼자 오면은 바빠요, 진짜로. 마음 급하니까 일단 하나 빨리 먹어볼게요.
이 소주 내려가는 그 맛이랑 초장 내려가는 맛이 확 나가지고 미쳤네. 와. 와. 지금 시간이 다섯 시 한 이십 분 됐어요, 지금. 저기서 와, 해가 슥 지고 있는데 음, 진짜 예뻐. 저거 보면서 이제 이렇게 와, 미쳤다. 음. 음. 올리고 또 올려야지. 음. 진짜 맛있다. 세 점. 와. 와. 간장. 우와. 우와. 간장 미쳤다. 음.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저 view에 이 조개에다가 음. 짠. 와. 와. 엄청 뜨겁긴 한데 엄청 맛있어요. 음. 음. 음.
미쳤다. 진짜 맛있다. 음. 이게 굽기가 무섭게 먹어치워버리니까 와, 이게 빨리빨리 구워야겠다. 오, 오, 오. 와, 진짜 맛있네. 음, 음, 음. 파인애플. 음. 음. 오이도를 어, 와본 경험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제가 다섯, 다섯 번 안에 꼽히거든요. 짠. 와. 다섯 번 안에 꼽히는데 혼자서 와본 적은 없어요. 이런 애들이 맛있다고. 우와. 이런 소리가 나야 이제 아, 조개구이 먹나 보다. 진짜 맛있겠다. 와. 와. 미쳤다. 원래는 아까 먼저 갔던 집에 왜 거기를 선호를 했냐면 제가 좀 저렴했어요. 양이 이것보다는 작을 수는 있어요. 제가 먹어보진 못해서. 와, 되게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왔죠, 제가. 음. 와, 와. 치즈가 보글보글보글 이렇게 죽고 있습니다. 자, 죽고 있습니다. 보글보글보글 <laughs> 녹고 있습니다. <laughs> 와, 정신이, 정신이 그냥 아예 제가 약간 그 손예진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랄까?
아, 뜨거워! 와, 와, 엄청 맛있어. 와, 얘는 왜 입을 안 열까? 얘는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릴까? 내가 강제로 열어주겠어 했는데 없다. 와, 이, 우와, 낚였다. 너는 뭐야? 그럼 얘도 없다. 와, 안 돼. 으. 와, 이게, 와, 이거, 이거 진짜 눈치 보이는 눈치 싸움이거든요. 원래는 다 같이 여러 명이 있거나 하면 이렇게, 이렇게 막 몇 덩어리씩 못 먹어요. 얘가 한 점 한 점이 아쉽기 때문에. 와, 이래서 혼술을 합니다. 아, 음, 미쳐버렸다, 진짜로. 음, 음. 짠. 와. 와. 제가 그런 거 밑반찬, 절임 반찬, 초절임, 그 초절임 반찬을 진짜 좋아해요. 장아찌류들을 진짜 좋아해서 저 우와, 우와, 아, 아. 김치랑 김치 먹을 만치랑 락교 가져왔어요. 아, 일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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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와, 와. 초장 살짝 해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퍼주시면 돼. 한 세네 알 잡히거든요. 음, 짜. 조개 그대로에다가 이 치즈만 딱 올려 먹은 게 얘가 진짜 맛있어요. 와, 아 뜨거워. 와, 뜨거워.
와. 음. 아, 오늘 나오면서 원래 제가 먹방을 하면서 입술을 항상 챙기고 다녀요. 그래서 아, 뭐, 뭐, 물론 먹방이 아니라 모든 일상에서 제가 챙기고 다니긴 하는데, 와, 오늘 안 챙겼네? 그래서 살짝 아파 보일 수가 있어요. 아픈 건 아니고요. 와, 짠. 와. 음. Oh my god. 아, 일단 이거 좀, 이거 식히면서 식혀야겠다. 다 계획이 이럴 때만 계획적이라고요. 짠. 와. 아니, 알이 엄청 커요. 우와. 와. 나 이거 브로콜리 좀 먹어보고, 저 브로콜리를 진짜 좋아하는데, 음. 조개구이 먹으면 진짜로 약간 그 국룰 법, 뭔가 뭐 법칙이 있어. 왜 얘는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가? 얘 안 익은 애는 좀 안으로 해주고, 익은 친구들은 밖으로 빼주면서 약간 이런 스킬이 좀 필요하죠. 짠. 와. 사장님, 저희, 저, 아, 저희가 아니지. 저 칼국수 하나랑요, 후레쉬 하나만 주세요. 와, 이거 막병 따르고 또 한잔 할까요? 얼마 없어. 짠. 와. 하늘 봐봐요, 하늘. 와, 여기 제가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해가 지기 전에 와야 돼요.
해 지기 한 삼십 분, 한 시간쯤 전에 와가지고 바다 구경하고 노시다가 딱 들어와가지고 먹다 보면은 해가 이렇게 날이 밝았는데 싹 이렇게 저무는 게 느껴져요.
와, 너 한번 가보자. 와.
와. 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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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저 안에 저 관자, 관자예요, 저게? 와, 저거 엄청 맛있겠다, 저거. 음, 아, 번데기도 안 먹어봤다. 와. 와, 이건 싸가야겠다. 음, 음. 짠. 와. 음, 우와. 감사합니다. 한 잔 따르고 칼국수 국물부터. 혼자 먹을 거니까 덜지 않고 먹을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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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미쳐. 내가 진짜로. 아, 덜어 먹을게요, 이걸. 와, 이거. 와. 와. 짠. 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아, 뜨거, 뜨거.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요. 음. 음. 와, 맛있긴 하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질기는데. 이렇게 질기죠? 원래 이거 살짝만 익혔어야 됐나 봐. 나 얘 여기다가 담가 먹어볼까 봐. 아, 뜨거워. 못 먹어요. 그냥 고무가 됐어요. 고무가. 아, 음. 짠. 음.
청양고추 좀 몇 개 주세요.
짠. 엄청 넘쳐. 와. 아, 뜨거워. 와. 짠. 엄청 깜깜해져서 무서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니까 너무 좋긴 하다. 근데 한 번씩 이렇게 오는 게 진짜 좋다. 짠! 다 같이 짠 하시죠? 함께 짠해요. 와. 이 맛이지? 기분이 좋으니까. 찐 막잔! 나의 사랑 브로콜리와 함께. 짠! 와, 좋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맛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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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무따리, 무따리, 무따. 무무따리, 무무따리, 무무따. 안녕. 잘 먹었습니다. 갈게요. 와.